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올해 올 한 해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이십이 년도 십이월도 마무리 잘 하시고, 그래, 어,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고압세척기 엔진형입니다. 야마 엔진, 야마 엔진인데 조금 특수한 데 사용을 하신 데서 저희 쪽으로 의뢰를 주셨습니다. 예, 제품을 다 이제 제작이 되었고 출고만 남은 상태고, 압력은 이백오십 바에 삼십이 리터가 토출량이 되는 야마 엔진이고, 어, 펌프는 코멘트 펌프입니다. 코멘트 펌프 팔공삼오 펌프고 그렇습니다. 네, 뭐 엔진 장비는 배관하시는 분들, 외벽 청소하시는 분들 이백오십 바에 삼십이 리터 토출량이면 충분한 웬만한 현장에서는 다 사용할 겁니다. 근데 이게 현장에서는 이번에 저희 쪽 맡겨주신 게 앞전에 임대를 해가셨습니다. 임대, 엔진형 임대를 해가셨는데 특수한 데 쓰십니다. 말 그대로 특수, 어떤 특수한 배 밑에 잠수로 해서 들어가서 쓰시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쪽 임대를 했는데 아주 제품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 대를 그냥 새로 새 걸로 아예 구매를 해주신 사례입니다. 보면 이제 쇼군 이백오십 바를 쇼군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같이 제가 얘기했듯이 서두에 특수한데 이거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배 밑속에 들, 들고 가서 배 밑에 있는 따개비를 쓰기 때문에 긴 총으로 하게 되면 배 밑에서는 멀어서 안 되고, 이렇게 뭐 특수한 장치를 해서 배 밑에서 물속에서 따개비를 제거를 하신다고 합니다. 물론 현장에서 해수물로 쓰신다고 하는데, 해수물로 쓰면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쓰는 현장보다는 녹슬고 하는 부분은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쓰고 나서 어, 고객님께서 청수로 다 세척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쓰셔서 뭐 소모성들이 빨리 고장나면 교체를 하겠다 해서 그냥 일반용으로 나갑니다. 어, 해수물, 바닷물을 쓰는 또 펌프가 있습니다. 그건 너무 고가이기 때문에 너무 비싸서 부담이 돼서 일반용으로 마, 마, 해가지고 그렇게 사용을 하신다고 하고, 또 배 밖으로 독구장에 나오는 거는 또 밖에서 세척을 하는데 요즘 밖에 독구로 올린다면 비싸다고 합니다. 저는 그 전문가가 아니어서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고압세척기는 뭐 다 뭐 두루두루 많이 씁니다. 네, 당연히 휘발유를 넣고 엔진 하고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영상을 저희를 계속 보신 분들은 뭐 뱅가드 엔진 오백 바도 있을 것이고 많이 보셨고, 요거는 삼십이 리터 이백오십 바에서 보통 십팔 리터를 많이 씁니다. 십팔 리터에서 이십 리터를 많이 쓰는데 이건 좀 더 특출하게 토출량이 더 많이, 물량이 더 많이 나가는 엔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십오 마력의 펌프를 삼십이 리터를 나가는 거를 장착을 했습니다. 한번 쇼군으로 작동을 한번 보-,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동차처럼 캐는 건 당연한 거고요.
내가 몸이 미, 뒤로 밀려나갈 정도니까 쇼건을 한 손으로 쏘을 수가 없어요. 무거운 거. 그냥 육상에서는 쇼건으로 쓰면 정말 힘이 많이 부하가 많이 받습니다. 그냥 손목하고 아프기 때문에 이건 현장은 이렇게 용도에 맞게 해, 그 해수면 바다에 들어가서 쓰신다고 해서 내 몸에 가깝게 있어야만 배 밑에 따개비라든지 큰 배들 청소하실 때 그렇게 쓰신다고 해서 이렇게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예, 다른 보통은 이렇게 많이 쓰죠. 이렇게 이건데 이렇게인데 이거는 배 밑에서 쓰신다고 해서 특수하게 쓰셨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을 했고 그렇습니다. 어, 뭐 고압세척기는 현장에서는 전기가 없으면 좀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엔진용으로 많이 쓰시고 하십니다. 음, 항상 누차 얘기하지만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고압세척기는 첫 번째도 안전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요렇게, 그렇죠? 나중에 아까 건을 놓으면 물이 나오니까 이 물을 다시 리턴으로 해서 뭐 통에 다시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쓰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안전하게 잘 사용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 교체 잘 해주시고, 펌프 오일 교체 잘 하시고, 그 다음 엔진하고 펌프하고 중간에 있는 감속 기어, 기어에 있는 엔진 오일도 세 가지 잘 교체를 하셔가지고 오랫동안 잘 쓰셔야 됩니다. 네. 우리 또 피디님 또 궁금한, 현장에서 많이 궁금해 물어보시는 거, 이거 주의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
어, 이제 겨울이니까 동파 사례가 아주 많은데 지금 저희가 이제 수리가 완료된 제품인데 <clears throat> 오백 바 제품인데 동파 때문에 전체적으로 소모품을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동파가 진짜 고압 세척기의 적인데 그 항상 동파가 되지 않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압 펌프 자체를 교체를 했어요. 왜냐하면 오일을 제때 교체를 하지 않아 가지고 안에 완전히 다 망가져 가지고 통째로 교체를 진행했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관리만 해도 오래 쓰실 수 있는데 예, 수리비가 많이 나오게 이렇게 수리를 하게 되면 저희도 고객님께 항상 설명드리는데도 수리하면서 약간 죄송한 마음도 드는 <laughs> 경우도 있고 난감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해 주시는 대로 다 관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나마 좀 나은 게 겨울철에 사가시면은 이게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동파 조심해야 된다, 추운 날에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 저희 말씀을 잘 듣는데 춥지 않고 그냥 여름이라든지 봄이라든지 사가지고 정말 동파 조심해야 됩니다, 겨울에 하면 열 명 중에 보통 네다섯 명은 동파돼서 저희 쪽으로 다 수리 의뢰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언제든지 물로서 하는 거는 정말로 동파 조심하셔야지만 비용이라든지 추후에 에이에스 비용을 최대한 아끼시고, 아까 우리 피디님 얘기했듯이 그런 사소한 관리만 잘해주셔도 비용을 최대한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아까 오백 바도 수리했지만 오백 바는 얼음 알갱이라든지 이런 동파 때문에 이게 체크밸브를 교체를 했습니다. 체크밸브가 굉장히 비쌉니다. 오백 바는. 이런 부분들이 아까 저희도 판매를 하지만 이런 부분이 고장이 나서 들어오면 저희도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저희가 주-, 주의사항을 언제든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장에서 그런 부분만 조금만 얘기를 잘 듣고 주의하신다라면 고압세척기 오랫동안 잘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지켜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언제든지 고압세척기는 영선크린테크는 임대, 판매, 수리까지 다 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남은 십이월 달 이천이십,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며칠 안 남았습니다. 정말 춥습니다. 입김도 나오고 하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건강 관리 잘하시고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 <laughs> 네.
제가 한 말씀 더 드릴게요. 자, 우리 이렇게 엔진형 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선뜻 구매하기가 저희 금액이 크기 때문에 망설여지기 마련인데, 저희 영선크린테크에서는 타업체랑 다르게 저희 오백 바 제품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임대를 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구매되는 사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임대 문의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압세척기는 전문가한테 한번 전화를 주시고 한번 솔루션도 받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Grab your friends, find your enemies and make amends. And we'll meet in the middle. Take the pride and set it aside. My hands will build you a shield and we'll solve the riddle. And we'll remember these times, we'll remember these tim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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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we'll remember these times, we'll remember these tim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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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